레벨 5만무 들어가라.
제목 정답입니다. 글 김미정. 허경영 신인님이 정답입니다. 세금 내면 영성 사업, 세금 안 내면 종교 사업. 개벽운동에서 영성운동의 선구자 허경영 신인님 정답입니다. 영원의 길 백국명패, 제도의 길 개인 축복, 기업 축복과 K에너지로 세계를 초월한 전능자 허경영 신인님 정답입니다. 하늘이 정한 그 길, 하백탁태로 강탄하신 신인님, 하늘궁에 강림하사 통일하시고 심판하시어 지상낙원 이루시니 이 시대의 창조자 허경영 신인님 정답입니다. 무차별 무국경 무전쟁, 부익부 빈익빈을 해소하고 모두가 풍요로운 중산주의로 세계 통일하는 전능자 허경영 신인님 정답입니다. 그 위대한 비전을 펼치는 오직 한 분 허경영 신인님. 영성산업의 축복자 허경영 신인님. 세계 황제 허경영 정답입니다. 이 시대의 스승 허경영 신인님께 올리는 마음의 소리입니다.